안녕하세요. 벌써 함께하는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화에서는 생소하지만 많은 분들에게 주목받고 있는 꽃송이 버섯이 왜 특별한지 알아보았고, 두 번째 화에서는 구하기 어려운 꽃송이 버섯을 어떻게 재배하는지 원목 재배와 톱밥 재배 두 가지 방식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혹시 못 보셨다면 꼭 보고 오세요. 오늘 이야기가 훨씬 이해가 잘 되실 거예요. 아무리 좋은 영양소라도 그냥 먹는다고 모두 흡수되는 것은 아니죠. 구슬도 꿰어야 보석이라는 말처럼 풍부한 영양을 가진 꽃송이 버섯도 우리 몸에서 흡수율을 높여 먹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꽃송이 버섯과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발효 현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현미는 영양학적 가치가 매우 높은 식품입니다. 최근에는 백미보다 현미밥을 선택하는 분들도 늘고 있죠. 쌀은 도정 과정에서 현미의 배아와 껍질이 제거되는데요. 바로 이 부분에 대부분의 영양이 들어있어요. 쌀의 영양을 백으로 보면 쌀눈 육십육 퍼센트, 껍질 이십구 퍼센트, 그중 백미는 단 오 퍼센트. 즉 우리가 흰 쌀밥으로 먹는 백미는 좋은 영양소는 다 벗겨낸 상태고 탄수화물과 당분만 남아있는 셈입니다. 그래서 현미가 훨씬 우수한 식품이죠. 그런데 이렇게 좋은 현미를 사람들이 예전부터 잘 먹지 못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단단하고 소화가 어렵다는 점입니다. 어린이, 노인, 위장이 약한 분들은 현미를 먹어도 흡수율이 오십 퍼센트 미만에 불과합니다. 씹기도 힘들고 먹어도 소화되지 않고 그대로 배출되는 경우도 많죠. 그래서 등장한 것이 바로 발효 현미입니다. 한국은 발효의 민족이라고 하죠. 김치, 고추장, 된장, 간장. 발효 과정은 음식의 영양을 살리고 소화를 돕고 맛까지 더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현미에 유익균과 미생물을 넣어 소화가 잘 되는 형태로 변화시키는 것. 그게 바로 발효 현미입니다. 발효 현미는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먼저 열과 위산에 강한 유익 미생물 복합체를 현미의 뿌리 삼십칠 점 오 도에서 약 사 일간 숙성을 시킵니다. 발효 과정에서 유익균과 효소가 생성되고 현미의 소화 흡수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크게 올라갑니다. 이 과정에서 맛도 좋아지고 식감도 부드러워지면서 우리 몸에 훨씬 잘 맞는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발효 현미는 백미보다 식이섬유 세 배, 칼슘 다섯 배, 비타민 다섯 배, 식물성 지방 이 점 오 배 더 풍부합니다. 특히 눈여겨볼 만한 성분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가바. 가바는 우리 몸에서 신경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 완화를 돕습니다. 뿐 아니라 대사 기능을 촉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성분이기도 하는데요. 쉽게 말해 하루의 긴장을 풀고 몸의 리듬을 다듬어주는 자연 진정 성분이라고 보면 됩니다. 발효를 거친 현미는 가바 성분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되는데요. 그 양을 비교해보면 무려 흰쌀의 열 배, 일반 현미의 삼에서 다섯 배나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처럼 발효 현미는 현미의 강력한 영양의 발효라는 자연의 지혜가 더해져 영양은 더 높아지고 흡수율은 더 좋아지고 몸이 더 편해지는 식품으로 변화합니다. 모든 음식에는 궁합이 있습니다. 돼지고기와 새우젓, 고구마와 김치, 토마토와 달걀처럼 서로의 부족한 영양을 보완해주는 조합이 있죠. 꽃송이 버섯과 가장 궁합이 좋은 음식, 바로 발효현미입니다. 꽃송이 버섯은 입자가 크고 거친 성분이 많아 그 자체로는 흡수율이 높지 않은 편인데요. 발효 현미가 이 흡수율을 끌어올려주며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탄생한 것이 바로 발효 현미버섯입니다. 제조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미강을 백에서 백이십 도에서 이에서 다섯 시간 동안 스팀 처리를 합니다. 여기에 꽃송이버섯, 우유, 후유균, 비타민, 유산균 등을 넣어 수작업으로 혼합한 후 삼십에서 사십오 도에서 사십에서 칠십이 시간 발효를 시켜주죠. 발효가 끝나면 사십에서 칠십 도에서 십에서 서른여섯 시간 건조하여 수분 구에서 십오 퍼센트가 되도록 조절합니다. 이렇게 만든 발효 현미버섯은 꽃송이버섯의 풍부한 영양과 현미의 미감까지 결합해 흡수율이 비약적으로 증가합니다. 영양은 이에서 다섯 배 상승하며 그와 더불어 흡수율도 크게 높아지게 되면서 현대인들에게 딱 맞는 자연식품이 됩니다. 오늘은 꽃송이버섯과 현미의 조합, 그리고 이 둘이 만나 만들어낸 발효 현미버섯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자연식품이 가진 고유의 영양을 찾아내고 그 성분을 우리 몸이 잘 흡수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꽃송이 버섯의 깊은 영양과 현미의 영양 집합체가 만난 발효 현미버섯, 현대인의 몸을 더 활기차게 만드는 조합이 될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현미와 꽃송이 버섯이 만나 어떻게 효소라는 형태로 완성되는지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여러분의 하루가 더 가벼워질 수 있도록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가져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